알렐루야.
알렐루야.
우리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님은 죽음을 없애시고 복음으로 생명을 환히 보여주셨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실 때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며 제 딸이 방금 죽었습니다. 그러나 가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면 살아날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를 따라가셨다. 그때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예수님 뒤로 다가가 그분의 옷자락 술에 손을 대었다. 그는 속으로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 여자를 보시며 이르셨다. 딸아, 용기를 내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바로 그때 그 부인은 구원을 받았다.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집에 이르시어 피리를 부는 이들과 소란을 피우는 군중을 보시고 물러들 가거라. 저 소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다. 군중이 쫓겨난 뒤에 예수님께서 안으로 들어가시어 소녀의 손을 잡으셨다. 그러자 소녀가 일어났다. 그 소문이 그 지방에 두루 퍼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구조적으로 회당장은 유다교의 성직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유지, 중간 간부 이 정도도 되는데, 회당장이면 그 마을의 유지이기도 하고 또한 동시에 제의적인, 그러니까 종교적인 지도자이기도 하다, 그 동네에서는. 그런데도 이 회당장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도 살려낼 수 있다는 그 권능을 가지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믿고 있었다.
그래서 이미 죽은 자신의 딸이 예수님이 가서 일으켜 세워주실 수 있으시다고 믿고 와서 청하고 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보면, 저쪽 편에서 보면 배신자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겠죠. 이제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아무런 그 대꾸 없이 그냥 가시잖아요. 가셔서 그 소녀를 일으키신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 나오는 12해 동안에 앓은 이 부인의 믿음, 예수님의 옷자락 끝에 손만 대어도 자신이 나을 것이라는, 나을 것만 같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 간절함, 그 절절함의 믿음이 그를 구원하였다. 예수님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네, <clears throat> 우리들의 믿음이 어떤 느냐에 따라서 그 믿음대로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가톨릭 교회 안에 가지고 있는 성사가 7가지가 있죠. 칠성사라고 합니다. 이 칠성사는 예수님이 직접 세우신 보이지 않는 은총을 드러내 보여주는 표지로서 그 자체로 효과가 있다. 이것을 사효성이라고 합니다. 성사 자체로 주어지는 은혜라고도 해요. 근데 그와 함께 이제 우리들이 어떤 마음으로 거기에 임하느냐. 예컨대 이제 성물을 축복받는다든지 아니면 안수받는다든지 이러한 때에 어떤 마음으로 그에게 안수를 하고 어떤 마음으로 그 안수를 받느냐, 이런 것들도 이제 그때에 오는 효과의 차이는 인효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사에서는 특별히 사효성을 이야기하고 준성사에서는 인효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그 보이지 않는 은혜들을 우리가 받아내는가. 예, 그 사람의 마음가짐에 따라, 그 준비에 따라 그 주어지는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이것을 고스란히 우리들의 믿음 안에 이렇게 생각해 보면 미사라고 이렇게 할 때에도 미사 그 자체로 분명히 그 은혜가 있는데 그 미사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어떤 자세, 그 은혜들이 그 효과가 배가 될 것인가의 차이 정도는 있다라는 거죠. 오늘 이제 우리가 들었던 독서 야곱은 자신이 머문 그곳이 하느님이 함께 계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체험하게 된 거죠. 다른 말로 하면 하느님 체험, 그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느님을 그는 거기서 목격하게 되고 체험하게 되었다. 우리 각자도 사실은 그렇게 하느님 체험이 필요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열망, 하느님 체험 없이 하느님께 그 믿음을 고백하기는 쉽지 않지만 어쨌든 아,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셨구나. 아, 주님께서 이때껏 나와 함께 계셨구나라는 것을 느끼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 느낌 안에, 그 믿음 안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쌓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도 모르지만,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고 느끼지 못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와 함께 계신 임마누엘 주님이 오늘 여러분들 삶에 또 여러분들의 순간순간에 동반하시고, 또 그래서 그 내가 느끼지 못했던, 제대로 알지 못했던 그분을 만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